뭔가 공기부터 상쾌한 젊음. 젊음이 느껴지는 이곳은 성균관대학교. 그런데 이들은 누구인가요? 선배? 복학생? 바로 우리 동료들입니다. 내 꿈과 우리의 미래를 향해 열공합니다. 성균관대 소재부품융합공학과의 메인 강의실. 이번에는 특별히 학과장님이 직접 환영해 주셨는데요. 성균관대 소재부품융합공학과는 일반 대학과 똑같은 환경에서 배움에 매진할 수 있고요. 특히 전자부품의 가장 근간이 되는 소재, 기계, 전자 등 다양한 분야를 한 번에 배우는 융합 커리큘럼이 핵심.
성균관대학교 소재부품융합공학과는 삼성전기와 같이 협업을 해서 융합적으로 하는 교과과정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회에 있어서 큰 공헌을 할 수 있는 인재를 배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나태해지지 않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계속 이렇게 꾸준히 발전 가능성을 느끼고 좀 성취해내고 싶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첫 수업이 있는 날. 이것이 바로 내 대학생활의 바이블이자 파트너인 교재.
어, 앞으로 이제 공부할 날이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라는 생각, 열심히 하겠구나 생각이 드네요.
부담이긴 해도 그냥 좋은 것 같아요.
공부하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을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쳐 주시는 교수님. 하나라도 놓칠까봐 열심히 받아 적고 머릿속에 새겨둡니다.
공부 안 한 지 한 십일 년, 십이 년 정도 됐는데 갑자기 칠십오 분 수업을 하려니까 좀 긴 것 같기도 하고.
새로운 배움을 통해서 알아가는 재미 때문에 가슴이 두근두근거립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긴 만큼 정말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 일주일에 유일하게 서울 캠퍼스에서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특별히 브이로그로 담아봤는데요.
어, 원래는 저희끼리 수업을 듣는데 어, 이것은 그 다른 학생들과 같이 듣는 수업이라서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오고 있습니다. 학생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기회도 된 것 같고 다들 뭐냐고 이게 뭐냐고 물어봐가지고 저에 대해서 설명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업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빨리 오세요, 삼 기.
빨리 오세요. 다들 도전하세요.
어느새 훌쩍 한 달이 지났습니다. 교정 여기저기선 벌써 봄꽃이 피기 시작했는데요. 우리 이기 새내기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오늘도 어김없이 열공 모드! 어젯밤 늦게까지 해온 과제도 출력하고 자투리 시간에도 공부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힘들긴 하지만 또 뭐 새로운 경험이기도 해서 지금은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한 달이 지났지만 아직도 어려운 외계어들. 그래도 열심히 따라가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제가 받은 인상은 학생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한다는 거예요. 결석을 하는 학생은 한 명도 없었고요. 질문이나 그리고 수업을 제가 할 때 집중해서 듣거나 하는 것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이어지는 배움의 길. 그런데 이 치열한 대학 생활에 유일한 낭만의 시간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점심시간. 근데 대학생이라면 당연히 학식이 아닌가요?
요즘에 벚꽃철이잖아요. 하고 여러분들과 나와서 먹으면 또 기분도 좋고 해서 그렇게 나와서 먹기도 합니다.
점심시간을 마치고 특별한 만남이 있는데요. 바로 소재부품융합공학과 일기 선배와의 만남.
선배님들께서는 어떻게 공부를 하시는지.
오고 가는 대화 속에 새록새록 싹트는 선후배 사랑.
그래서 지금 잘해두시면 나중에 조금 더 쉬울 거예요. 화이팅!
그런데 겨우 일 년 차이인데 우리 소재부품융합공학과의 선배님들, 뭔가 자세부터 여유로움이 느껴지지 않나요?
처음 다짐했던 마음가짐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금처럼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좀 새로운 사실들을 좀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물리학이라든지 제가 뭐 모르고 있던 분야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할 수 있다는 그것과, 그리고 아, 이 부분에 대해서 현장에 적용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부분에서 고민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배움의 길에 나이는 없고 도전의 길에 늦음도 없습니다.
내년에 이제 삼 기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어, 많은 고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항상 도전을 할 때는 그런 걸 다 내려놓으시고 일단 도전한 뒤에 뭐 후회를 하든 무언가를 얻든 그때 가서 선택을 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도전하세요!
내가 하는 일에서 최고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 그리고 우리 모두의 새로운 성공 시대를 위해 오늘도 묵묵히 배움의 길을 열어가는 성균관대 소재부품융합공학과의 새내기들, 여러분 모두의 도전을 응원합니다.